자, 주중에 쌉 빅매치가 있습니다. 일 위 대결이에요.
네, 일단 전반기 일 위가 누가 될 것인가를 결정짓는 경기죠.
그렇지.
음.
그렇습니다.
야, 좀 벅차오르는 것 같은데?
리버풀 대 토트넘.
벅차오르죠.
어, 벅차오르나요?
왜냐면 어, 그게 있어요.
오.
크리스마스 때 일 위 한 팀 프리미어리그 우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네. 그거를 이제 계속해서 깨왔던 게 리버풀이었는데 결국에는 맞았죠?
그렇죠.
그쵸?
내가 제일, 어,
했으니까.
아, 지난 시즌 했으니까.
이제 그, 제, <laughs>
네. 숨이 차오르나요?
차오릅니다.
네.
<laughs> 아,
그 예전에, 아, 공구일공 시즌이었나? 베니테즈 때?
어.
그때도 반환점 돌 때까지 리버풀이 일 위여가지고
공팔공구.
아,
공팔공구.
공팔공구
예.
공팔공구인가?
그때 맨유가 결국 우승했었던 기억이 나네요.
베니테즈가 말렸죠?
그게 모조리 그 기록들이 나가리 됐던 게 리버풀이었는데 보기 좋게 직접 깼습니다.
그때. 예. 그렇죠.
원래 그냥 이 크리스마스 때 일 위가 일 위 한다.
음. 음.
에.
그러니까 그만큼 크리스마스 때 일 위를 하는 건 대단히 중요한 일인데 시점이 딱 그 일 위 팀을 결정지을 수 있는 날짜에 열려요.
그렇지.
음, 아주 중요한 경기입니다.
어, 그렇습니다.
예.
일단 주심은 앤서니 테일러고요.
아유.
대기신 마이, 마이클 진이야.
대기신 팀.
예.
어, 근데 그리고 브이알은 크리스 카바나.
아유.
근데 요즘에 D는 약간 재평가를 받고 있는 게 그래도 비교적 불 때 분다.
예. 저는 이번에 딘이 맡았던 그 울브스 빌라전 그때 경고가 굉장히 많이 나왔거든요.
네. 음.
근데 네, 맞아요.
그 퇴장 두 명 나왔죠?
근데 다 동의합니다. 저는 마이크 음, 경기 운영 잘한다고 봐요.
빨리 끊어버리는 게 나아.
네, 요즘에.
예. 그 괜히 뭐 이를테면 이탈리아 쪽에 오르사토
음.
아우, 그쵸.
잘 안 불거든요. 그 다음에 라우즈의 권위, 아니면 앳킨슨,
음.
애킨슨. 예.
어 그리고 김친구 케빈 프렌드,
아, 김친구,
김친구.
김친구 씨 존나 잘 안
케빈 프렌드.
<laughs> 많이 안 불죠.
불어요. 예, 위험하다.
예.
예, 그렇습니다.
음.
자, 리버풀 대 토트넘 경기인데 지난 시즌에는 모두 다 리버풀이 승리를 했습니다.
그렇죠. 어, 특히 안필드에서 유독 리버풀한테 강한 기억이 좀 많고, 어, 리-, 그렇죠.
음, 이게 리버풀이 강한 거죠. 예.
리버풀이 강하죠. 예. 그런 부분을 사-, 앞세워서 경기를 해야 되는데 문제는 클롭한테 무리뉴가 강한 부분은 있어요. 근데 무리뉴가 최근 기세가 분명 바짝 올라있다는 점 때문에 그게 가장 걸리는 일이 아닌가.
음, 그렇지.
그렇게 좀 보이는 게 있죠.
최근에 리버풀이 이제 토트넘전 열다섯 경기에서 십 승 사 무 일 패.
이거는 압도적인 강세죠.
음.
예, 그리고 프리미어리그 기준으로 했을 때 사 연승 중이고.
예.
그리고 토트넘은 프리미어리그 리버풀 원정 스물여섯 경기 중에 일 승밖에 없습니다.
아, 리버풀 원정이 유독 약하네.
아, 확실히.
팔 무 십칠 패예요.
예. 음.
예, 이거 좀 진짜 이건 의미 있는 기록이고, 어, 리버풀이 사실 이제 지난 시즌 페이스랑 비교를 하면 안 되겠지만,
와, 씨, 쉽지 않은데. 어. 왜냐면 지난 시즌 너무 압도적이었으니까.
음.
음, 굳이 비교를 해보자면 올 시즌 지금까지 승점을 십일 점 드랍했습니다.
음.
칠 승 사 무 일 패인데 지난 시즌에는 리그 삼십오 라운드가 돼서야 십일 점을 드랍했어요.
음.
이게 얼마나 셌던 거야, 지난 시즌이.
진짜로.
아, 엄청
예.
예.
압도적이었죠.
근데 약간 그런 건 있지 않아요?
어.
이게 리버풀 팬으로서 솔직히 지난 시즌보다 십팔 십구 시즌이 더 셌죠.
인정. 왜냐면 경기력이 지난 시즌 많이 불안했던 부분 때문에
그렇지.
그쵸? 꾸역승이 좀 많았고.
예, 일팔일구 때는 약간 라인을 소폭 내려서 주도하는 경기들이 조금 많았어요. 물론 라인을 내렸다는 게 게겐프레싱을 강하게 걸지 않았다는 뜻이기 때문에 약간 수동적이긴 했지만 그래도 위험 상황은 일구이공보단 적었다고 봐요.
음.
근데 일구이공 시즌은 선수들의 개인 폼이 어쨌건 떠나서 팀이 주도했던 경기가 승점만큼 확실히 많지는 않았다.
음.
음.
예.
작년에 리버풀은 진짜 클롭이 잘 마무리하면서 어 진짜 질 법한 경기를 겨우 이긴다거나 그러면서 승점 관리를 잘해서 압도적인 시즌을 보냈죠.
예. 음. 그쵸.
아니, 그래서 저는 십팔 십구 시즌에 리버풀 볼 때는 진짜 잘하는데
어. 음.
어.
저는 사실 우승 못할 것 같았거든요.
어, 그 괜히, 괜히, 어.
음.
근데 지난 시즌은 난 진짜 꾸역꾸역 이기는 거 보면서 이거 우승하겠다, 이건 진짜 우승하겠다라는 느낌이 들었었어요.
어떻게든 우승하겠다. 예.
그런 거 보면은 뭐 결승에 가거나 우승을 하는 팀은 경기력과는 좀 별개인 것도 같아요.
아, 일단 이겨야 돼.
토트, 어.
그렇지.
이기는 게 장땡이거든.
맞아.
토트넘만 보더라도 일팔일구 챔스 결승 같지만 정작 경기력은 일육일칠 때가 저는 더 좋았다고 보거든요.
더, 어, 그렇습니다.
네, 그런 것도 있고.
네.
자, 무리뉴가 클럽 상대 원정 이 무 삼 패니까 좋지 않습니다.
네, 그러니까 맨유 시절에 이제 리버풀을 만나서 이 무 일
예.
음.
패를 기록을 했고, 레알 마드리드 시절에 클롭은 이제 이때 당시에 도르트문트 감독이었어요.
그쵸. 네.
그래서 그때 원정 두 번 만나가지고, 아, 아, 원정 두 번 만나가지고 두 번 다 졌습니다.
음.
요거 생각해보면, 저기 뭐야, 무리뉴가 맨유에 있을 때 결과적으로 팀을 떠나게 만든 게 노스웨스트 더비였거든요.
네.
그때도 클럽한테 진 거였었거든.
아, 그쵸. 샤키리가 그때 맨유 팬분들의 영웅이 됐죠.
그렇지.
예.
예. 그래서, 그러나 이번 토트넘 그리고 이번 무리뉴의 토트넘은 예년의 맨유 때 무리뉴보다는 훨씬 더 좋습니다.
음. 그리고 무리뉴가 맡았던 팀들 중, 최근 팀들 중에서 스쿼드가 꽤 좋다는 점, 그것 또한 정말 무시 못할 일이죠.
그렇지. 직전 경기에서 다들 이길 법한 상대 풀럼이랑 크리스탈 팰리스를 만나서 각각 무승부를 거뒀기 때문에 한 번 주춤 한 거는 사실이다.
음.
그것도 네가 상황은 유사한데 이 안필드에서 펼쳐지는 거기 때문에 상대적인 전적으로 봤을 때는 역시 리버풀의 우세가 예측이 되는 건 사실입니다.
네.
그리고 그 선수들 강팀전에 더 강한 면모가 있죠.
어, 그렇습니다.
토트넘 선수들. 예.
예.
자, 근데 변수는 부상자죠.
아, 뭐 리버풀은 부상 병동이죠.
음. 아, 이 베스트 일레븐 꾸릴 수 있겠다, 진짜.
어, 나오죠.
예.
하나하나 언급을 안 하고 그냥 저희가 이렇게 딱 띄워만
보여드릴 텐데
어.
드리면 <laughs> 엄청납니다.
너무 많은 부상자죠.
예.
대부분 이 중에서 그래도 이제 마팁 정도는 등부상이 있긴 한데 출전 불가가 유력해요.
음.
유력한 상황임에도 회복 단계가 막바지여서 이거는 나올 수도 있다라는 얘기가 있거든요.
아유, 의미 없어요. 또 다칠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거는 리버풀 팬들이 이제 마팁에게 신뢰를 전혀 주지 않죠.
얘 믿으면 안 돼요.
그래.
얘는 일단 이번 부상이 너무나도 실망스럽게 다가오는 게, 아, 풀럼전 경기 중에 물론 부상당할 수 있죠. 근데 마팁이 한두 번이냐고. 그게 아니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고.
그래서 이 내가 봤을 때 마팁은 이제 전력 외라고 생각하고 보강을 하는 게 맞지 않나.
예.
한 삼 옵션 정도로.
그니까.
삼, 사 옵션.
음.
아니, 그리고 지난주에 미트윌란전에 경기 뛰었던 케이타는 눈 비비고 떴더니 다시 부상자에 있네요.
네.
야, 이거 진짜 이건 아닌 거지, 진짜로.
눈, 눈 비비고 떴나요? 네.
그러니까 한 일주일 동안 눈 비비고 떴더니 어느샌가 또 여기 들어와 있잖아. 아니, 몇 번째야 얘는 진짜 이게.
네.
그 다음에 토트넘은 베일이 부상이나 질병이라고 그랬잖아요.
음.
근데 이 아마 중요한 경기에서 베일이 선발 출장하거나 이럴 일은 없을 거예요.
아, 아무래도 음.
어차피 베르바인 쪽으로 좀 더 나올 가능성이 높고.
그쵸? 어.
예.
예. 그러니까
그리고 라멜라는 뭐 이제 좀 지금은 당장 전력 외라고 좀 빼고 있으니까 부상을 아마 일월 대서야나 복귀를 한다고 얘기를 하죠.
음. 음.
네, 그러니까 베일은 질병이라고 이제 illness라고 나와 있긴 한데 인터뷰에서 실제로 이제 ill이라는 단어를 썼어요.
일.
일, 일이라고 했는데 코로나는 아니래요.
네.
그래.
네.
그건 아닌 것 같아.
어, 그것도 위험하죠.
코로나 바이러스는 아니라고 이제
어.
음.
얘기를 했고,
그냥 컨디션이 좀 안 좋고 그런 것 같아요.
음.
예.
최근 흐름만 보면은 정말 리버풀은 이가 없으니까 잇몸으로 버틴 느낌이 강합니다. 클롭이 그 안에서 진짜 꾸역꾸역 베스트 일레븐을 짜내는 게 눈에 보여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은 성적을 비교적 잘 거두고 있는 편이다.
네.
그쵸. 음.
물론 지난 경기 좀 무승부가 아쉽긴 합니다만, 예.
예. 솔직히 지금까지 별 탈 없이 결과를 낸 것 자체가, 예, 그게 진짜 기적인 겁니다.
그게 대단한 거야. 그럼요.
예.
그리고 살라가 최근에 이제 계속해서 지금 세 경기 연속골이거든요.
음.
예, 그 공식전 다 포함했을 때 이거 좀, 어, 긍정적인 소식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토트넘은 지금 토트넘이 미끄러지면은 경쟁팀들이 같이 미끄러집니다.
음.
다행이지.
예, 토트넘 입장에서는 엄청 다행이지.
그러니까 토트넘 입장에서는 밥상, 그러니까 나머지 팀들이 밥상을 계속 걷어차는 거야, 서로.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이게 또 첼시가 졌어요.
그쵸,
그쵸.
에버튼한테
에버튼한테.
어.
져가지고 토트넘이 지금 최강기한 프리미어리그 이제 무패 올 시즌 이제 기록을 쭉 써내려가고 있고,
에버튼전 일 라운드 이후로 이제 계속 무패잖아요.
맞아요.
예.
음, 그 이후로 한 번도 진 적이 없어요.
예.
공교롭게도 이제 그 브레이커들이 다 에버튼이야. 올 시즌에는 첼시도 에버튼이 그걸 깼고
어.
그러네. 그리고 리버풀도 사실 생각해보면 머지사이드 더비가 위기였거든.
토트넘도 이제 음
아, 그때 팀이 바뀌어버렸잖아요. 부상 많이 나와가지고.
근데 재밌는 건 리버풀은 머지사이드 더비에 부상을 당하고 위기를 맞았으나 정상으로 올라왔어요.
음. 음.
근데 에버튼은 그 이후에
이겨냈어요 그걸.
뭐 떨어졌어.
하락세야.
본인들이 확 떨어졌어.
어.
겨우 첼시전에 만회가 됐죠.
그것도 그러네. 그쵸.
예.
어.
그리고 이제 손흥민 선수 골이 지금, 아니, 이게 주춤하다는 표현을 쓰는 것도 좀 웃긴 게,
아, 왜 그건 그렇게 얘기하면 돼. 그 전에 너무 많이 넣어서 그래.
그래 너무 많이 넣다 보니까 너무 골이 당연해진 거야.
아.
그래, 아스날이랑 같은 골이야. 그것도 분발해야죠.
네.
이 정도로는 안 됩니다.
네. 어.
아스날보다 당연히 위에 있어야 됩니다. <laughs> 네, 지금 상황으로는.
맞습니다. 그리고 지난 경기 이제 케인의 골을 도와줬다는 게 이제 도움을 또 기록했다는 게 중요 포인트고, 어, 예상 베스트 일레븐 저희가 이렇게 한번 봐봤어요. 그러니까 센터백 라인 리버풀 보면 마팁을 넣어놨습니다. 왜 넣어놨냐면 어찌됐건 지금 막바지 회복 단계라고 하고 리버풀이 끌어도 끌어도 쓸 센터백이 진짜 마땅히 없긴 해요.
음. 그쵸.
네.
어.
이게 맞을 것 같은가요? 형철이가 봤을 때?
일단 예, 제가 보기에도 비슷하게 생각합니다.
요 정도 느낌.
예, 베이날둠이 삼 선에 서고 상황에 따라서는 이제 커티스 존스가 좀 더 올라가는 형태의 뭐 사 이 삼 일이 될 가능성도 있긴 하겠죠.
커전. 어, 네네. 예.
네.
토트넘은 이게 지난 경기랑 똑같은 선발 라인업이거든요.
네, 근데 이렇게 나올 것 같아요.
이게
아,
네.
베스트예요. 근데 여기서 로테이션을 주면 지금 토트넘의 문제가 주전과 비주전의 격차가 되게 커요.
예.
커요. 네, 맞아요.
어, 그죠. 음.
예, 그래서 누구 하나 바뀌면 확 문제가 생기는데 이걸 어떻게 이대로 낼지 약간 부분적으로 한두 명 바꿀지까지 모르겠습니다만 이게 베스트긴 합니다.
그러니까 레길론이 지금 최근에 약간 안 좋아졌다고 해서 벤 데이비스를 쓸 수는 없는
음.
아, 비디 삼십삼은 안 돼.
예.
노릇이고, 그리고 도어티 지금 그 뭐야 미천 다 드러나고 있는 상황에서
음.
엠디 사.
예, 이런 중요한 경기에 또 투입하기는 애매하잖아요.
네. 도어티 사 번 맞나? 이 번인가?
도어티가 이 번일 거예요.
엠디 투? 어, 엠디 투네.
엠디 투 아닌가요? 예.
맷 도어티 투.
<laughs>
예.
매치데이.
예, 매치데이.
예. <laughs>
아, 저는 여기서 약간 변화가 굳이 하나 있다고 한다면 로셀소의 투입 여부가 아닐까.
로셀소.
음.
이거는 리버풀의 후방 빌드업이 만약에 마팁이 못 나온다고 했을 때 어린 선수가 나오면 빌드업 과정에서 강팀전이니까 변수가 있을 수 있어요. 그걸 괴롭히기 위해서 어쩌면 전방 압박을 조금 더 맡기는 형태로 로셀소가 투입된 사 사 이나 뭐 아니면 사 삼 삼 운용을 하이브리드식으로 할 수 있는 이러한 변화도 좀 노릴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아니면 은돔벨레 자리에 그대로 로셀소가 나온 적도 있기
예, 예,
어, 있어요.
때문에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이 자리가 사실 제일 변화가 좀 많죠.
예.
토트넘
그렇죠.
음.
입장에서는.
예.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각 팀의 포인트하고 우리가 생각해보는 어떤 전술적인 얘기를 해볼 텐데, 일단 리버풀은 역시 부상 때문에 일정적으로 봤을 때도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고, 그 다음에 역시 최근에 득점 포인트가 굉장히 올라오고 있는 살라도 체크를 한번 해봐야 될 거고, 안필드에서 무패 이거 어마어마합니다.
음. 음.
지금
음.
쉰다섯 경기 무패예요.
천천히 그 어마어마한 첼시의 기록으로 다가가고 있긴 합니다.
첼시의 기록. 예.
그래도 아직 앞자리가 두 번 바뀌어야 돼.
스무 경기 정도가 남았어. 예, 그러니까
그렇죠.
네.
어.
그만큼 첼시 기록이 대단한데, 자, 리버풀이 최근에 봤을 때 어, 분명히 이 그 경기의 그림은 뻔해요. 토트넘은 약간 수그릴 거예요.
음.
음.
수그리고 카운터를 치겠다라는 생각으로, 개인적으로 제가 무리뉴라면 당연히 승점 삼 점이 최고죠.
맞아.
그러나 리버풀 원정에 와서 안
일 점?
일 점?
지면 아주 나이스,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고 나올 것이다.
괜찮다. 일 점 괜찮다.
그럼 여기에 대해서 최근에 빅클럽들 간의 경기에서 자칫하면 대참사가 나오는 경기들이 나오는데
네.
음.
클롭이 어떤 스탠스를 취할 것이냐, 형철이가 봤을 때는 어떤가요?
신중하게 갈 겁니다.
아, 신중하게 갈 거다.
네. 클롭도 무리수 안 둘 거예요.
아, 공격하지 않을 것이다.
네. 제가 볼 땐 이 경기는 예상보다 재미가 덜할 수 있겠다 생각합니다.
음. 아하.
네.
일정적으로 봤을 때 이 경기가 둘 다 힘주기에는 지금 버거운 상태긴 해요.
아니 그리고 약간 맨더비 스멜 나거든요?
그쵸. 어.
지금 이 경기.
아, 어허, 어허.
그래, 약간 그래.
예.
예.
왜냐면 지금 딱 보면 어쨌든 토트넘에서는 케인 손흥민이에요. 그리고 리버풀은 그냥 딱 한 번
예.
음.
꼽으라고 하면 살라입니다.
그렇지.
왜냐면 계속 골을 넣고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근데 어찌됐건 토트넘은 원래 컨셉이랑 경기 그 이끌어가는 흐름 자체가 뒤쪽에 무게중심이 어느 정도
카운터죠?
아.
선수비 후역습.
쏠려 있는데 여기서 빡 앞으로 나가는 스타일이고 음. 하다 보니까 저도 형철이 말에 좀 동의를 하는 건 이거 생각보다 진짜 재미없을 수도 있다.
음.
네, 원래 리버풀이 토트넘한테 잘할 때 보면 라인을 되게 올렸어요. 그리고 손흥민이 아무리 달려들어도 반다이크가 있으니까 그 반다이크가 손흥민 막을 때 그 수비 때문에 화제가 된 영상이
음. 그렇지.
그 시소코랑 같이 뛰어가는데 시소코 어차피 왼발 못 쓰는 거 아니까 손흥민 쪽으로 조금
있잖아요. 아,
그렇지.
아,
더.
맞아.
그쵸.
머리 좋은 수비를 한 거지.
네, 근데
예, 예.
예.
그 반다이크가 없는 상황이니까 클롭도 어쩔 수 없이 라인을 좀 조절할 것이고 이미 그런 스탠스를 전술적으로도 취하고 있으니까요.
음. 보여주고 있다.
네.
토트넘의 포인트는 아까 뭐 대응해서 일단 어 지금까지의 페이스가 좋은 토트넘이 어, 어떤 스탠스를 취할 것인지, 그 다음에 손흥민 케인의 어떤 공격력과 득점력이 기록으로도 다가가고 있고, 그리고 무리뉴가 클롭에게 상대 전적으로 좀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역시 그런 스탠스를 취할 것이라는데 힘이 실리는데,
음. 네.
네.
일단 지난 경기에서 토트넘이 비판받았던 거는 한 골을 넣고 나서의 어떤 그 경기 운영,
음.
음.
그리고 실점을 했을 때 다시 앞서고자 하는 어떤, 물론 인터뷰는 그렇게 했어요. 우리가 내린 게 아니다. 상대 공격이 거셌기 때문에 우리가 올라가지 못한 것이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경기 운영에 대한 어떤 아쉬움을 드러냈던 팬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쵸.
음.
음.
그리고 거기에 좀 문제가 됐던 건 우리가 다른 영상에서도 얘기했지만, 나는 은돔벨레가 가지고 있는 특성이 직접적인 골문 타격이 아니라 본인이 압박을 통해서 뭔가 하는 것 때문에 케인이 내려왔을 때 박스 안에서 뭔가 해줄 만한 선수의 가 없다는 거, 레길론의 크로스를 받아줄 사람이 없다는 거, 그런 부분이 여러 가지가 좀 복합적이라고 보이는데, 그러면 토트넘은 아, 그, 토트넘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승점 일 점이면 나이스니까 리버풀도 일 점이 나쁘지 않다.
네. 음. 그렇죠. 나쁘지 않죠. 예.
아하.
그러니까 그건 것 같아요. 만약에 리버풀이 지금 백 퍼센트 풀 전력이었다.
음. 그러면 조지겠지.
그러면 이거는 무조건 승전 확률
아.
조지로 들어가겠지.
조집니다. 근데 어찌됐건 지금 리스크가 있어요. 만약에 빡세게 경기하다가 이 지금 나올 수 있는 베스트 일레븐의 부상자 또 나온다?
어. 아, 그럼 무리죠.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쵸. 음.
그리고 파비뉴, 마팁, 뭐 수비수가 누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손흥민이라는 속도 있는 공격수가 있는 게 라인을 그냥 끌어올리기엔 부담이에요.
음. 그렇죠.
예.
그리고 일정 얘기를 계속 할 수밖에 없는 게 리버풀은 지금 리그만 치르는 팀이 아니에요. 유럽 대항전도 해야 되고 병행해야 되는 대회가 있는데 이 상황에서 지금 하필 이 타이밍에 만난 게 토트넘이야.
음.
그러니까 이게 일정적으로 봤을 때 뭔가 맞상대를 만난 그 타이밍이 너무 안 좋은 거죠.
네.
그러니까 무리뉴도 지금 똑같이 유럽 대항전을 하고 있지만, 그러니까 그 덕현 얘기는 누군가가 공격적으로 나서기는 좀 부담스럽다.
부담스럽죠. 네.
예. 지금 우리가 어제 첼시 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그 챔피언스리그 대진 나왔을 때 나는 개인적으로 그 경기가 재밌을 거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네.
요원 파이브가 굉장히 좌절을 네, 했더라고요.
어, 근데 우리 영상에 올라갔잖아.
아.
네.
그러니까 기대되는 경기는 그 경기야. 내가 봤을 때 그 경기가 재밌을 거, 아니, 그러니까 제일 기대되는 매치업이에요. 세 경기. 그 경기 파리 바르셀로나,
바르셀로나?
바르셀로나?
그 다음에 라이프치히 리버풀인데 나는 재미는 라이프치히 리버풀이 있을 것 같거든.
그죠. 아, 화력도 화력이잖아요.
그래.
예.
근데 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첼시는 그냥 힘겨루기.
음.
예.
그러다가 연장도 가능한 그런 느낌이라고 보거든요.
음, 그럴 수 있죠.
어.
충분히 그럴 수 있죠.
램, 음, 램파드도 예전보다 이제 압박 일변도 축구가 아니기 때문에 조금 조절하잖아.
그렇지. 실리를 생각을 해야 되니까.
예.
현실과 타협을 많이 했어, 램파드가.
그러니까, 아.
그렇다면 이 경기도 실리의 원래 무리뉴에다가 클롭도 굳이 무리하지 않기 때문에
음.
음.
약간 그런 느낌의 경기가 나올 수도 있다.
음.
그쵸.
그러면 봤을 때 변수가 될 만한 거 뭐 있을까요? 리버풀에서?
변수가 될 만한 부분은 무리뉴가 과연 풀럼전을 얼마나 참고할까요?
아,
내려서다가도 압박의 강도를 높이는 생각을 어쩌면 풀럼전을 봤을 시 할 수 있습니다.
음,
풀럼한테 리버풀이 고전했던 게 예상외로 풀럼이 압박을 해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세게 때리더라고.
어, 이거 내려서는 팀이라 생각하고 준비를 했을 텐데 그러지 않았으니까
어,
풀럼 자체가 사실 그렇게까지 수비적인 컨셉은 아니에요.
그래. 예.
내려서도 실점하거든.
얻어 맞아서 실점을 하는 한이 있어도 올라가는 팀이다
아, 그치.
음, 음, 음,
보니까.
예.
음. 그러면 거기에 순간적으로 어느 타이밍에 공격적으로 한번 밀어볼 것인가.
그렇죠. 어, 그리고 리버풀 입장에서의 변수는 아, 세트피스.
아,
제, 제가 볼 때는 이런 경기에서, 이런 빡빡해 보이는 경기에서 한두 번 차이를 만들어낸 게 그동안 세트피스였어요.
세트피스가 많죠.
반다이크가 없는 게 아쉽지만 어, 팀적으로 마네나 살라, 마네한테 특히 세트피스 때 움직임을 좀 주문시킨다면 어쩌면 뭐 나름대로 돌발의 한 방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다.
음, 음.
네, 이런 부분이죠.
그렇습니다. 뭐 얼추 예상하는 바는 뭐 비슷한데 경기는 또 열어봐야 되는 거니까 여러분 요거 어, 이건 또 이스타티비에서 뭐 영상은 당연히 안 되는 거고 이번 시즌 영상 여러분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없어요. 그냥 어, 라이브 송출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미트윌란전에 경기 뛰었던 케이타는 눈 비비고 떴더니 다시 부상자에 있네요.
네.
야, 이거 진짜 이건 아닌 거지 진짜로.
눈, 눈 비비고 떴나요? 네.
그러니까 한 일주일 동안 눈 비비고 떴더니 어느샌가 또 여기 들어와 있잖아. 아니 몇 번째야 얘는 진짜 이게.
제가 그 점심에 우리 요원 투 그리고 이제 요원 파이브와 부대찌개를 먹고 왔어요.
예. 아, 네네. 어, 예. 어. 아, 예, 예.
부대찌개를 먹고 왔는데
셋이서 먹었군요.
저 샐러드 먹느라.
이제
응.
샐러드 파가 있어요, 또 우리.
예, 예, 예.
예.
아니, 아니, 물어봤는데 샐러드 먹겠다고
예, 예.
어.
얘기를 해서 그리고 이제 얘기를 하다가 아, 요새 영상 어떻냐고 이제 물어봤어요. 왜냐면 이제 요원들이 생각하는 그런 게
음.
그렇지.
어, 그게
또 있을 수 있으니까.
음.
중요해요.
음.
예.
그러니까,
편집하는 사람들이 흐름을 쭉 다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찍는 건 저희지만 그거 영상 구성하는 거는 요원들이 다 하고 있기
그렇죠.
예.
때문에 이제 물어봤는데 <laughs> 이제 제일 먼저 한 그 나온 내용이 이명철 형님 너무 억텐이다.
아, 힘이 많이 들어가 있다.
<laughs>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다.
예.
아니, 그러니까 막 이제 사실 이스타티비의 이런 영상 컨셉상 우리 막 이게 욕도 좀 하고 언어도 이제 거칠게 나오는데 아 이명철 위원님은 굳이 그렇게 안 하셔도 훨씬 깔끔한데 이게 본인이 뭔가를 보여줘야 된다는 부담감이 좀 있으신 것 같다.
그래. 그렇죠. 네. 이런 얘기를 내가 이스타TV 초창기 이천십오 년도에 들었어요.
아 그래?
음.
어, 초창기에 저 사람은 욕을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왜 욕을 하냐.
음.
안 어울린다. 이상하다. 근데 그 찾아가는 그 단계가 있어요. 예.
약간,
음.
왜냐면 태생적으로 얘처럼 그냥 욕하는 게 어울리는 사람이 있어.
예. 그러니까.
진짜 그런 사람이
뭐요?
근데 형은 진짜 이질감이 없어.
어딨어?
처음
그래.
아 그래요?
나올 때부터.
너는 그냥 약간 태어날 때부터 욕을 했던 것 같아.
예.
아 이러면서 태어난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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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치.
<laughs>
일어나자마자.
아! 막 이러면서?
어.
근데 나는 사실 평상시에 친구들이랑 있을 때는 뭐 남자들 다 욕 쓰니까.
예.
근데 별로 그거 안 하다가 처음에 왔을 때 이 사람 왜 저래? 이상해. 막 그랬었거든.
그치.
음.
근데 주헌 형 욕을 막 맛깔나게 한다.
아, 아,
예.
이상하다 그랬었는데 그게 찾아가는 시간이 있거든요.
아, 아.
형철이도 그 시간이 필요할 겁니다.
근데 저는 이게 시간이 좀 해결해줄 문제라고 생각해요.
그래.
사람마다 그게 나는 그냥 평상시 텐션대로 얘기하는데 이 사람이 이럴 것 같지 않은데
네.
아니야.
이런다고 때문에 그러는
아니, 너 평상시에
아니야.
경우도 있다고.
평상시 텐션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자.
너
너 평상시에 훨씬
아니 왜
평상시에 이렇게 얘기
더
이래.
안 해.
부드러워.
아, 난 평상시에 조용하죠 그냥.
아니, 아니, 솔직히 내가 지금 당신 오 년째 보고 있잖아요.
어. 예.
평상시 텐션 아니에요.
아, 이 어쩌라고요.
평상시에 나도 그러니까 형철 봐봐 지금도 어,
그래서 씨.
이게 아니야.
봐, 어, 그래.
이게 억지거든, 이게.
억지는 어디서 억지 하나 존나 빡쳤어 지금 이것 때문에. 뭘 억지 텐션이야. 그건 아니지.
뭐 뭐가 나비케이타 때문에요?
아, 케이타 맞죠.
아, 예, 그렇습니다.
빡치지.
네.
예. 여러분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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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네네네.
자, 어쨌거나 니
네, 근육 부상이 있어요,
예.
리버풀 부산이 많고.
케이타가.